안녕하세요. 글씨 쓰는 김나 작가입니다. 추석이 얼마 안 남았죠. 추석 준비로 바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올해 추석은 빠른 데다가 아직 폭염이 기승 중이라서 개인적으로는 명절 느낌이 좀 덜하는 것 같습니다. 연휴가 시작되면 좀 선선해지길 바라면서 오늘은 추석에 많이 쓰이는 문구를 연습해 볼까 합니다. 캘리그라피라 하면 추석 때 용돈 봉투 많이 만들게 되는데요. 용돈 봉투에 들어가도 좋고 추석 때 에스엔에스나 메시지로 명절 인사 나누잖아요. 그런 때도 많이 쓸 수 있는 문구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제노펜 대사이즈로 쓰고 쓴 글씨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노펜 같은 경우는 쓰면 펜촉이 금방 뭉개지는데 그게 장단점이 있어요. 어, 일단 뭉개지면 굵은 글씨를 쓸 때는 좋은데 얇은 글씨는 쓰기가 어렵겠죠. 반대로 새 제노펜은 펜촉이 닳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굵은 글씨는 필압을 줘도 잘 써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노펜은 쿠레타케 붓펜처럼 많이 쓴 펜과 새 펜 두 가지를 가지고 써도 좋고요. 새 펜만 있다면 좀 더 굵은 마커펜이나 매직과 같이 써보시면 좋습니다. 제노펜은 끝을 사선으로 잘라서 쓰기도 하는데요. 칼이나 가위로 자르시면 되는데 잘 잘라야 합니다. 잘못하면 글씨 쓸 때 이제 좀 불필요한 선이나 자국들이 생겨서 잘 잘라야 하는데 사실 저는 좀 귀찮아서 그냥 가위로 좀 잘라서 다듬고 이후에 좀 잘 안 나온다 싶으면 그때그때 또 다듬어서 쓰는 편입니다. 오늘 문구는 세 개를 준비했고요. 먼저 에이포 용지나 하얀 배경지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행복 가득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구를 쓸 텐데요. 귀여운 글씨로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되는 글씨는 크고 굵게 써줄 거예요. 그런데 제노펜은 방금 잘랐기 때문에 필압을 줘도 그렇게 굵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굵게 나오는 펜과 같이 써줄 거예요. 저는 모나미 데코마카로 쓸 거고요. 행복 가득과 한가위를 조금 더 굵고 크게 써볼게요. 모나미 데코마카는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종이에 대고 누르면, 몇 번 누르면 다시 잉크가 잘 나오고요. 이때가 잉크가 제일 많이 나올 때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 가장 굵게 쓰고 싶은 단어가 있다면 마카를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쓰면 잉크가 많이 나와서 더 굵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쓰면 위에 행복 가득과 아래 한가위 글자에서도 굵기 차이를 또 줄 수가 있겠죠.
네, 두 번째 문장을 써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역시 귀여운 글씨인데 동글동글한 느낌이 아니라 각진 느낌을 좀 살려서 써보겠습니다. 이번엔 제노펜으로만 굵기를 조절을 해볼게요. 지금 제노펜은 거의 쇠펜인데다가 펜촉도 끝을 자른 상태라서 힘을 줘도 그렇게 굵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굵은 글씨를 쓸 때는 일단 포인트 될 글씨를 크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겹쳐서 쓰면 굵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써볼 텐데요. 마지막 문장은 감성글씨로 써보겠습니다. 앞서 첫 문장을 쓸 때 굵기 조절을 위해서 포인트 글씨는 모나미 데코마카로 따로 썼는데요. 그렇게 펜을 각각 따로 쓸 경우에 구도가 달라져서 쓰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제노펜으로 전부 다 쓴 다음에 마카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마커로 다시 쓸 경우엔 이렇게 쓴 글씨 위에 한 번 더 써주면 되는데 감성 글씨는 끝에 좀 뾰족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쓸 경우엔 글씨가 겹쳐지면서 뾰족한 느낌이 잘 안 살 수는 있어요. 그래도 첫 번째 방법보단 쓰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이렇게 굵기가 달라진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을 써봤는데요. 다 쓰셨으면 글씨를 사진으로 찍어주시고요. 최대한 그림자 없이 흰 배경에 글씨만 보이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림자가 지면요. 갤럭시폰 같은 경우는 사진 편집란에 에이아이 지우개라고 있어요. 거기서 그림자 지우개를 선택하시면 그림자가 지워지고요. 그림자가 안 지워질 때도 있는데 그땐 스캐너 풀에서 지우셔도 됩니다. 저는 캠 스캐너를 쓰고 있는데 사실 화이트 배경은 이게 가장 간단하고 깔끔하더라고요. 배경은 무료 이미지를 검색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세 개의 배경을 만들어서 블로그에 올려놓은 것도 있습니다. 블로그는 영상 더보기란에 이제 주소가 있으니까요. 거기서 이미지 다운 받으셔서 글씨와 합성을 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다운받은 배경 위에 이제 글씨를 합성을 해볼 텐데요. 캘리그라피와 이미지를 합성하게 해주는 앱이 있습니다. 감성공장이라는 앱인데요. 여기서 쉽게 합성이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감성공장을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고요. 다운받아 여시면 이렇게 첫 화면이 보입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왼쪽의 배경사진은 내가 쓴 캘리그라피의 배경이 되는 사진을 선택하는 곳이고요. 오른쪽의 캘리그라피는 내가 쓴 캘리그라피 사진을 올려놓는 곳입니다.
자, 배경사진을 누르면요, 이렇게 여러 사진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사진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내가 따로 만들거나 사용할 사진이 있다 하시면 위에 갤러리에서 선택을 누르면 내 핸드폰에 사진첩이 나와요. 거기서 다운받은 추석 이미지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캘리그라피도 똑같이 캘리그라피를 누르고 갤러리에서 선택을 눌러서 내가 조금 전에 쓴 글씨 사진을 선택합니다. 사진과 캘리를 모두 선택하면 합성하기라는 글씨가 보이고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합성이 된 사진이 뜹니다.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편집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글씨의 크기나 위치를 조정하고 싶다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회전도 가능합니다. 글씨가 선택이 되면 이렇게 글씨에 하얀색 사각틀이 생기고요. 위에 연필 모양이 활성화됩니다. 글씨의 색상도 선택이 가능하고요. 불투명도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사진을 누르면 배경사진에 하얀 테두리가 생기고 상단에 산 모양 그림이 활성화됩니다. 그럼 배경사진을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진 보정처럼 아래 배경사진의 컬러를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편집을 한 후에 저장은 우측 상단에 세이브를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추석에 쓸 수 있는 문구들을 연습하고 사진과 합성을 해봤는데요. 이번 명절에는 내 글씨로 직접 만든 추석 인사 문구를요, 지인분들한테 드리면서 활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편안한 명절 보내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김나 작가였습니다.